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경택 목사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하나님의 안에서 가정이 행복하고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 삶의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요한일서 일 장 일에서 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근원이며 사랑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사도 요한이 저자이며 요한일서는 에이디 팔십오에서 구십오 년경에 쓰여졌습니다. 장소는 에베소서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상황은 교회와 회당이 분리되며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영지주의의 이단들이 예수님의 부활과 성육신을 부정하는 것과 사람들의 신앙을 떨어지게 하는 것이 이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 및 사랑을 강조하며 또한 디아포이아에 흩어진 성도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강조하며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실하게 증거합니다. 또는 성도들에게 삶의 예배와 하나님의 사랑을 요한이 전합니다. 저는 삶의 예배자 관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짧게 간략하게 선포하겠습니다. 본문은 하나님 생명의 말씀과 예수님의 생명을 요한이 말합니다. 본문 요한일서 일 장 일에서 이 절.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며 말씀은 예수님의 생명을 말합니다. 우리 안에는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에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마음껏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은 우리의 속에 부여져 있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새로운 생명 예배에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자의 모습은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의 안에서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생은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 성경 요한복음 사 장 십에서 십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생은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의 생명을 얻으면 영생을 얻은 것입니다. 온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있습니다. 삶의 예배자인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이 세상의 자연 만물과 함께 더불어서 생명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본래는 죄로서 죽었던 우리가 생명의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각자의 예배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자연 만물과 함께 더불어서 귀한 생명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의 삶의 예배의 모습입니다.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이 세상의 자연 만물과 더불어서 각자의 삶과 예배 자리에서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 오셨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십 장 칠에서 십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시는 이유는 우리가 잊어버린 생명을 되찾아 주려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우리는 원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잊어버린 우리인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생명을 되찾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고 각자의 삶의 예배에서 예수님의 생명을 마음껏 누리고 우리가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를 드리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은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받고 전하며 또한 예수님과 사귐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누리는 삶을 살아라고 했습니다. 본문 요한일서 일 장 삼에서 사 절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삶의 예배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값없이 받고 예수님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와 기도가 우리와 예수님 함께 사귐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귐으로 우리가 삶의 예배에서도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더불어서 기쁨과 천국을 이 세상에서도 마음껏 누리는 것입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사귐이 중요합니다. 성경 말씀의 은혜로 예수님과 함께 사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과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하나님을 어디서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삶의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삶의 예배에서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생명의 예수님을 마음껏 높이고 그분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삶의 예배임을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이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자연 만물과 더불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가지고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를 드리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드리며 자연 만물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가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권속자들을 하나님께서 크신 축복을 내려주시고 물질의 축복도 권속들에게 넉넉하게 내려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삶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창조한 자연 만물과 더불어서 각자의 삶 속에서 예배를 드리겠다고 다짐하며 결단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위에, 모든 한국교회들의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스라엘 나라 위에와 모든 선교사님들의 머리 위에, 모든 선교사님들의 머리 위에, 세계의 모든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